2015년도에 6월 달쯤에 제가 이런 글을 제 블로그에 썼어요. 사각턱 재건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당부드립니다 라면서, 이건 2015년도 6월 달에 쓴 글이에요. 제가 환자분과 상담하면서 제 나름의 원칙이 있습니다. 가능한 재건 수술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자. 사실 미용 수술 영역은 의학적 판단보다는 개인의 주관적, 미적 욕구에 의한 판단에 의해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됩니다. 사실이죠. 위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제 개인적으로 다음과 같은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환자분들께 설명드립니다. 리스크가 크고 베네핏이 작은 경우, 수술에 대한 이득보다 위험성이 클 경우에는 수술을 만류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하면 작은 것을 얻기 위해서 큰 거를 희생해야 된다면 그 수술은 만류합니다. 그런데 때로는 이 리스크랑 이 베네핏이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. 수술을 통한 이득과 위험성이 치러야 되는 대가, 희생 이런 것들이 비슷한 경우도 있어요. 이런 경우는 판단을 환자분에게 맡기게 돼요. 정 원하시면 해드리겠는데 권하지는 못하겠습니다. 이런 표현을 써요, 진료실에서는. 또는 리스크는 작고 베네핏이 큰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수술을 권하게 돼요. 제가 이런 경우 환자분들한테 주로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이렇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아. 뭐라도 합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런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저는 환자분들한테 상담을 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웬만하면 하기 싫어요. 말리고 싶어요. 근데 앞서 말한 그런 예처럼 말려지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건 수술의 첫 번째 목적은 정상에 가까운 구조로 복원하자지 예쁘게 만들자가 아니에요. 정상에 가까운 구조로 복원하는 게 재건이고요. 그 다음에 정상에 가까운 구조로 복원하되 가능하면 미용적으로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개선하자. 부수적으로. 기왕이면 다홍치마 이런 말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가능하면 미용적으로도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개선하자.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쉽지 힘들어요. 뼈의 정상 구조는 이건데 내가 좋아하는 구조는 요거야. 근데 이거는 안 돼. 이런 경우가 실제로 많이 벌어져요. 가능한 재건 수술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자예요. 2012년도에 이 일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이 생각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고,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려요.
몸에 이물질 넣는 건데 굳이 좋을 건 또 뭐냐? 어쩔 수 없어서 넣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기 바래요.